얘는 오데사에서 온 선물, 이렇게 엄지손가락보다 더 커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분리를 좀 해줄 건데요. 어떻게 분리하느냐, 칼을 넣어서 이렇게 분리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심어 볼게요. 얘네들은 이제 다시 원위치 시켜가지고 이렇게, 왜냐면 이 안에서 떼면은 로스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뿌리 발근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 살짝 떼내고 이거 살짝 떼내고 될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전체적으로 떼내볼까? 이렇게 큰데 이렇게까지만 떼어볼게요. 이렇게 뜯겨서 아니요? 아니면 여기 한 두 개 정도로만 떼낼까? 한번 볼게요. 살짝 떼지는지. 왜냐면 여러 번 이제 한번 넣었다 뺐다 하는 게 여러 번이긴 해서 한번 뗐어요. 얘도 몸이 좀 붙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하나로 얘는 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좀 잘라서 하겠습니다. 이렇게.
BN2입니다. 얘는 그대로 다시 심어줍니다. 흙을 그대로 쓰셔도 돼요. 이렇게.